어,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노방 전도를 했습니다. 이 공원에서 전도를 하는데요. 어, 초등학생 오 학년 그 학생 세 명을 만났어요. 제가 이 친구들에게 물어봤어요. 너희들 교회 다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두 친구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 교회 다녀요. 어릴 때부터 다녔어요. 어릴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다녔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태 신앙이었구나. 어, 그래. 한 친구는 아예 교회를 가보지 않았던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어, 너 교회 다녔으니까 예수님 알고 있어? 예수님 어떤 분이야? 그랬더니 이 학생이 저에게 예수님 착한 분이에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친구에게 너는 예수님 알아? 그랬더니 이 친구는 그냥 머뭇머뭇 하다가 전혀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 이 세 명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해 줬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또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다시 오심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제가 이 복음을 전하고 나서 아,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구나, 이런 또 부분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우리 막내 아들에게, 믿음이에게 얘기했어요. 너 예수님 아니? 그랬더니 예수님, 예수님 좋은 분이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우리 아들에게 설명해 줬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야 라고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분명합니다. 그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석가모니나 공자나 위대한 스승이고 어떤 위대한 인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비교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 되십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집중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집중하는 것은요, 한 영혼입니다. 그 한 영혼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예수님이 생각하실까요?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볼까요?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약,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은요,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영혼을 향한 마음이 그런 마음이에요. 그 한 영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한 기사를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뭐 고속도로를 다닐 때, 이 경부고속도로를 다닐 때 봤을 거예요. 그 현수막이 늘 붙어 있었습니다. 그 현수막이 뭐냐면 실종된 송혜희를 찾아주세요. 여러분들 이 현수막 본 분들 있으시죠? 또 이, 이, 어, 현수막에 대해서 또 이 아이를 찾는, 어, 아버지에 대해서 언론에서도 많이 소개됐습니다. 이 송혜희 씨를 찾아주세요. 이 실종된 송혜희, 이 딸을 잃어버린 이 아버지가요, 이 딸을 찾기 위해서 몇 년 동안 찾았을까요? 이십오 년 동안 찾았어요. 딸을 잃어버린 뒤부터 마지, 그 아버지가 마지막 순간까지 이십오 년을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그 아, 아버지가 올 그 지난 팔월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다라는 이 안타까운 언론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이 송혜, 송혜희 양의 아버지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요, 직업도 그만두고 평생 동안 그 딸을 찾아다녔어요. 이십오 년 동안. 그 아버지가 그 송, 송혜희 양을 그렇게 한평생 동안 따라다닌 이유가 무엇입니까? 찾아다닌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사랑하는 딸이니까. 자녀잖아요. 그래서 그 아버지는요, 그 딸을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송혜희 씨 아버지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조금이나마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저희 집에 택배가 하나 왔어요. 택배가 두 박스가 왔더라고요. 택배를 보니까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것저것 싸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그 테이프를 얼마나 그냥 칭칭 동화, 동화에 매놨는지 그걸 뜯어서 보니까 제가 막 너무 마음이 그냥 먹먹한 거예요. 와, 이 그, 그 김치를 보내고 또 과일들을 싸서 이렇게 보내왔는데 제가 이것을 받는 건 너무 쉽잖아요. 그냥 택배 기사분이, 기사님이 우리 집 문 앞에 놓아주면 그냥 끌러서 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이걸 보내기까지 하셨던 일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그냥 마음이 죄송한 거예요.
다 그, 그 김치나 이런 모든 것들이요, 뭐 마트에서 사서 한 게 아니에요. 그 재료도 다 직접 밭에서 난 것들 그거 다 손질해다가 김치 한번 하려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 손길이 얼마나 많이 갑니까? 근데 그 모든 것들을 그 수많은 과정을 통해서 저의, 제가 받은 거잖아요. 제가 그 어머니를 생각하니까 그 무릎도 아파갖고 그냥 그 계단을 제대로 올라서지도 못하는데 그거를 하셨다는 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죄송하고 그냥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저한테 저한테 그, 그 고생을 하면서 그렇게 보내셨을까요? 그걸 한다고 해서 뭘 받는 게 있나요? 뭐 제가 뭐 돈이라도 보내드립니까? 뭐 어떤 효도라 그런 것도 뭐 못 받는데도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아들이니까, 사랑하니까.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는요, 이보다 더 깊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그렇게 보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의 사랑은요, 부모님의 사랑, 뭐 그 이상의 사랑으로 우리를 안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 끊어진 그 죄로 말미암아서 끊어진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원대한 사랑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독생자를 이 땅에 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에요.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완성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이 사실을요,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또 수많은 말씀을 들으면서 별 감흥이 사라졌습니다. 아, 예수님 이 땅에 오셨지. 우린 너무나 쉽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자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권력을 쥐고 왕이 되어서 이 죄인들을 심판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장 연약한 자, 가장 아픈 자, 가장 소외된 자, 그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마지막이 어떻게 마칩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그 저주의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 어떻게 했어요? 그를 따르던 사람들 어떻게 했어요? 다 도망갔어요. 다 손가락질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삶이 너무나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비참한 인생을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그 죽음은요, 그 모든 우리 인간들의 죄를, 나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죽으셨어요. 근데 죽은 뒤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저는 이 모습이 너무, 너무 정말 세상에 이런 신이 있습니까? 그 제자들을요, 나무라거나 꾸중하지 아니하고요, 그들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마지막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을 완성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은 완전하고요, 그 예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돌아오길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은 늘 한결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를 나의, 정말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내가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 그분을 그렇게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요즘 유튜브에 보면요, 기독교 관련 컨텐츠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한 그 영상을 봤는데, 이 어느 한 신학자를 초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논하는 자리를 마련한 거예요. 그래서 그 영, 그것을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제가 그 영상을 봤습니다. 그 신학자가요, 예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 몰라요. 그, 시, 그 시대의 어떤 그 역사적인 상황과 문화적인 부분들, 또 그 시대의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을요, 너무나 잘 분석해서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정말 저 사람 너무 많은 걸 안다. 아, 정말 이런, 이런 부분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구나. 그런데 여러분들 결정적으로, 결정적으로 그 신학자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역사적으로 뭐 어떤 시대적으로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정말 마음 가운데 아주 찜찜했습니다. 마치 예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지만 예수를 난도질한 것처럼 막 마음이 그냥 제가 너무 싫은 거예요. 예수를 지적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예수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엔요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이것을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고 생명의 주인으로 믿는 자들은 적어졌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마음 아파지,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교회가 복음에 대한 그 열정과 뜨거움이요, 과거에 비해서 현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요즘 교회들이요, 전도 잘 안 합니다. 분명히 전도 열심히 하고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갖고 그렇게 사명을 다하는 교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비해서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과거와 달리 시대가 여러분, 여러분들 바뀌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까? 그래서 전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칠십, 팔십 년대는 부흥의 때였고 지금은 기독교가 어려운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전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전도의 열기가 식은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들 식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시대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온전하게 바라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요, 우리의 마음이 두 마음을 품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또 마음 한편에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두 마음을 품고 가, 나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교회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예배를 드릴 때 어땠습니까? 예배 시간이 얼마나 길었는지 몰라요. 그랬는, 그렇게 예배 시간이 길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요, 이 예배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을 다하고 정말 뜻을 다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요, 이 예배에 대해서 예배의 관람자가 됐어요. 예배에 대해서 예배의 평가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정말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경배하고 찬양하고 내 마음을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아, 오늘 말씀 어땠네? 아, 말씀 잘, 좋네? 아, 저 목사님 별로네? 아, 오늘 예배 찬양이 별로네? 사람들이요, 예배를 평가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여전히 열려있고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데 우리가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그 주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내 마음에 다른 것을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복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은 우리의 이 죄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이것을 회개시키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마음 가운데 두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내 마음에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여러분들 다른 것을 그 두 마음을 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돌이키십시다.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그 주님은요, 그 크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은요, 여전히 우리에게 너희들 돌이키라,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우리 나아갑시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볼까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진짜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 진정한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그 복음이 정말 차고 넘쳐서 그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이 세상에 내 이웃과 또 내 지체들에게 흘려보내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어제 아내와 같이 전도를 나갔습니다. 간식을 조그만하게 만들었어요. 거기에 몇 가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 공원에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그 여자 학생들을요, 네 명을 만났습니다. 그 네 명 중에 두, 한 명만 교회를 다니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너 교회 다니니? 너 예수님 들어봤니? 근데 제가 참 놀란 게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교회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다시 물었어요. 너 정말 예수님 들어본 적 없어? 한 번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을 듣고요, 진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지? 어, 이상하다. 제가 그 친구에게요, 복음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예수님 이런 분이야. 우리, 우리가 죄인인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그리고 부활하셨어. 우리가 이 분을 믿으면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 예수님이 구원자야. 그 예수님 네가 꼭 믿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가 된다면 우리 교회에 나왔으면 좋겠어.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에는요, 예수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요, 예수를 알긴 아는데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 볼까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요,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주인이신 그 주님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를 왜 먼저 불러주셨을까요? 우리에게 왜 복음을 먼저 듣게 하시고 이 자리를 우리에게 불러주셨을까요? 여전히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풍성히 내 안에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풍성한 그 복음, 예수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을 이 세상에 정말 흘려보내고 그 영혼들을 주 앞에 이끌고 그렇게 세워가는 우리 꿈의 동산 우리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